저기도 자작나무에 검은 거 있는데 이게 차가 맞을까요? 차가 맞는 것 같아요. 요거 맞네요, 차가. 아, 차가 맞아요. 근데 조금만 커요. 조금 안 됩니다. 요놈. 아, 너무 높고 조금하고 안 땁니다. 예. 자, 차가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아까 그거 높아서 못 따는데 이거 좀 낮아요. 딱 사람 키 위에 있어요. 이놈 닦아야죠. 조금만 더 닦겠습니다. 아, 땄습니다. 자, 보세요. 색깔, 아, 색깔 너무 좋죠? 오, 까마고. 오케이. 자, 완전 좋은 겁니다. 이거, 이 정도면. 에크, 에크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작나무 차가버섯.